안녕하세요, 톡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갤럭시 에스에잇과 갤럭시 에스에잇 플러스입니다. 보시면은 총 여섯 가지 색상 모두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갤럭시 X 행사 때 한번 공개를 했잖아요. 근데 뭐 어떤 제품인지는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렇게 여섯 개를 가져왔고요. 뭐 요즘에 삼성에서 밀어주는 그 오키드 그레이 색깔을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 갤럭시 에스에잇 제품이고요. 이 갤럭시 에스에잇 플러스 제품입니다. 뭐 갤럭시 에스에잇부터 개봉을 해보죠. 뭐 안에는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이 들어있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는 맨날 보면은 자동차 색깔이라고 있어요. 저희 <laughs> 케이파이브가 이런 색깔이에요. 그래가지고 자동, 자동차 색깔이라고 하고 있고요. 갤럭시 에스에잇 플러스를 한번 보시면은 똑같이 있습니다. 똑같이 갤럭시 에스에잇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뭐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품 패키지가 들어있고요. 뭐 이어 이어팁인 것 같고 에이케이지 이어폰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유에스비 아시죠? 이거 유에스비 커넥터랑 그 충전할 수 있는 변환 젠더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 전원장치가 어, 바뀌지는 않았네요. 보니까 오 볼트 이 암페어에 구 볼트에 일 점 육칠 암페어 둘 다 바뀌지는 않았어요. 또 박스가 하나 있는데 박스에는 이렇게 핀이 있고요. 그리고 뭐 삼성페이 설명이나 뭐 데이터 옮기기 어떻게 옮기는지 그냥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갤럭시 에스에잇 제품은 각각 세 가지의 제품 색이 출시가 돼요. Midnight Black이랑 Orchid Gray, 특정 색깔이에요. 갤럭시 에스팔 플러스 제품, 요거는 코랄 블루는 에스팔 제품만 있고요. 갤럭시 에스팔은 Arctic Silver라는 제품이에요. 갤럭시 에스팔과 에스팔 플러스 제품입니다. 아, 저는 갤럭시 에스에잇이라는 이런 닉네, 네이밍이 입에 안 붙어가지고 그냥 갤럭시 에스팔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어쨌든 제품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뒤쪽에는 orchid gray 색상이라 아주 뿌게 나온 것을 알 수 있어요. 위쪽에 보시면은 플래시 버튼과 심박동 센서, 그리고 카메라가 있고요. 그리고 지문 센서가 뒤로 이렇게 가가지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집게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것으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어요. 갤럭시S8 플러스도 비슷한 느낌이고요. 뭐 갤럭시S8 제품을 보시면은 이거 뜯어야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Always Display도 좀 잘 어울리게 돼 있고요. 예. 뭐 다른 부분은 차이가 없어요. 뭐 크기의 차이? 그런 차이밖에 없습니다. 제품 크기를 한번 보기 위해서 갤럭시 노트 포랑 갤럭시 에이 파이브 이천십칠 버전을 준비를 했습니다. 크기가 갤럭시 노트 포랑 갤럭시S8 플러스를 딱 보면은 위쪽은 조금 넓어지고 옆쪽은 줄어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립감은 확실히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만져도. 그리고 또 옆에 이제 엣지 디자인으로 돼 있기 때문에 더욱 그립감은 더 좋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바뀐 점이라면은 유엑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보시면은 Apps라는 버튼이 없어졌어요. 왜 없어졌냐면은 이제 위로 swipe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됐어요. 원래는 Apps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뭐 또 뭐 이에 다른 점은 없습니다. 갤럭시 에스 팔에서 바뀐 점은 인피니티 디스플레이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커진 것을 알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뭐 이 디스플레이를 확실히 많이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영상이 아마 걸리실 텐데요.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보시다가 이제 돌려서 이런 식으로 보실 텐데요. 이제 옆에 블랙 베젤이 남아서 조금, 그러니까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어쨌든 이 부분이 남아서 조금 아쉬울 거예요. 그런데 요렇게 보시면은 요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이 생기는데 요걸 누르시면은 화면에 맞춰서 이게 커지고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는 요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인피니티 디스플레이의 또 장점이라면은 삼 단 디스플레이가 된다는 점이에요. 보시면은 요 버튼이 있는데요. 메뉴 버튼을 누르면, 그러니까 전체 앱 켜져 있는 거 버튼을 누르면은 요 버튼이 있는데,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이 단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걸 줄여, 아이고, 이런 식으로 줄여가지고 메시지 창을 열고 뭐 메시지를 쓰고 싶다, 뭐 요렇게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원래는 이게 안 됐어요. 아무래도 디스플레이 창이 작기 때문에. 그러나 요번에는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팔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빅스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빅스비는 요 옆에 볼륨 버튼 바로 밑에 하나 버튼이 있는데 이게 바로 빅스비 버튼이고요. 빅스비를 버튼을 누른다면은 이런 식으로 뜨고요. 좀 길게 누른다 하면은 갤럭시 S보이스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빅스비는 카메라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카메라를 보시면은 여기 빅스비 아이콘이 있는데 빅스비 아이콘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찍으면은 이미지, 이미지를 이렇게 찍어서 검색을 할 수 있고요. 또 보면은 비슷한 이미지를 찾아주는데 이렇게 조그만 제품들 말고 어, 요런 걸 찍는다 하면은 요렇게 찍어서 화면을 늘려가지고 범위를 이미지 검색을 하면은 뭐 비슷한 제품이 나오는데 아직은 베타 버전이라 확실하게 나오진 않아요, 이미지가. 그리고 또 뭐 쇼핑을 누르면은 뭐 쇼핑에 관한 제품을 이렇게 사진으로 검색을 해줍니다. 뭐 텍스트를 찍으면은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에 텍스트를 찍은 게 있는데 뭐 영어로 써 있으면 한국어로 번역도 해줍니다. 그런 것 기능이 빅스비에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메라를 한번 찍어 보면요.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준수한 것을 있을 거예요. 에이치디, 에이치디알 있고요, 버튼. 그리고 또 설정에 뭐 사진 크기, 뭐 피사체, 뭐 타이머. 카메라 설정은 거의 똑같아요, 갤럭시 에스 세븐이랑.
갤럭시 에스 팔과 에스 팔 플러스 제품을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coral blue 색상이 가장 예쁩니다. 뭐 orchid gray 색상도 있지만은 coral blue 색상이 더 예쁜 것 같고요. Orchid gray 색상도 나쁘지는 않아요. 뭐 보면은 은은하게 나는 보라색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뭐 Arctic Silver 뭐 사실 분은 사시겠죠? <laughs> 뭐 저는 뭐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와 갤럭시 에스 팔 제품을 살펴보셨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를 좀 절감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가격을 절감하는데 조금 비싸졌다는 느낌이 조금 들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은 빅스비 제품이라, 빅스비 인공지능이라든지 그런 점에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 이외에도 성능에서도 마음에 들었고요. 다만 미드나잇 블랙 백이십팔 기가는 좀 그 제품만, 그 제품 색만 나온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해요. 백이십팔 기가가 요즘에는 또 아이폰에서도 좀 인기잖아요, 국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팔 기가 제품은 좀 다른 색도 한정 수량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약간 듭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에스 팔과 에스 팔 플러스 제품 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